안녕하세요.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희망찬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 겸허하게 무릎 꿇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온전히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순종하며 따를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세워주시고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11장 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좀 긴 본문인데요. 제가 좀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의 다른 사람들에게로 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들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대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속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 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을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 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 왕이 남방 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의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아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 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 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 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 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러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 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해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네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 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해 보니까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그래서 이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 그 내용이 바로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내일까지 계속 이어지는데요. 자, 1절입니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자, 그래서 메대 사람을 언급하는 것은 이제 바사 제국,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바사 제국으로 넘어가는 사실은 그 중간에 이 메대가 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그 과도 기간이죠. 그래서 여기서 메대를 언급함으로 이제 10장과 11장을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어떤 역사적 관점을 이렇게 좀 보게 해주는 그러한 언급입니다. 자, 이제 2절부터는 이제 가브리엘이 전해주는 그러한 내용이에요. 이렇게 되죠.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참된 것, 진리의 글에 기록된 그것을 이제 너에게 보여주겠다. 자, 여기서부터는 고대의 어떤 역사입니다. 그래서 주전 3세기, 4세기부터 바로 1세기 말 2세기에 이르는 그러한 그 역사적인 배경. 그러니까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있으면 남쪽으로 이집트가 있고 북쪽으로는 이제 아주 북쪽으로는 바빌론, 바사, 시리아 제국이 있고 서쪽으로는 헬라라고 하는 그리스 제국이 있죠. 바로 이러한 그 역사적인 무대를 바탕으로 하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이제 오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사실 그 내용적으로는 역사적인 그러한 어떤 그 내용을 앞으로 되어질 일을 다니엘에게 보여주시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자, 지금 바사에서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다. 지금 그 다니엘의 역사적 위치는 바사왕 고레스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본다면 고레스 왕 이후에 바사에 일어날 세 왕들이다 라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역사학자들은 말하기를 캄비세스, 가우마타, 다리우스라고 하는 왕들이 이제 차례대로 이 바사왕 고레스 이후에 나타나죠. 자, <laughs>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유할 것이며, 자, 이 넷째는 누구일까? 넷째는 바로 아하수에로라고 불리는 그러한 왕입니다. 그는 심히 부유할 것이며 그가 부유함으로 강하여진 후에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자, 이 아하수에로 왕 때에 이 바사 제국이 헬라, 그리스를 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헬라 왕국을 공격한 것이 헬라 지역, 그리스 지역에 여러 나뉘어 있던 그런 나라들이 연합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마케도니아를 중심으로 강력한 통일된 어떠한 그 헬라 제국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이 왕이 누구일까요? 3절에 보니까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바로 우리가 앞에서 언급했던 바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이 마케도니아에서 이 알렉산더 대왕이 일어나 이 전체를 이제 통일하게 되죠. 그는 계속해서 이제 다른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면서 아주 강력한 그런 정복의 역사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4절에 보니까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서 천하 사방에 나눌 것이나, 이미 우리가 앞에서도 이 내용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알렉산더 대왕이 강성할 때 그 나라가 갈라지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이 알렉산더 대왕이 33살에 열사병으로 죽게 됩니다. 334년에 정복 전쟁을 시작했다가 323년에 사망을 하게 되죠. 이렇게 갑자기 사망하게 되니까 그 나라가 넷으로 사방으로 나뉘어졌어요. 그래서 그의 자손에게 돌아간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나누어졌죠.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의 다른 사람들에게 돌아갈 것임이라. 여기에 보면은 이러한 역사 뒤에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그 나라가 뽑히게 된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자, 5절. 이제 이런 상황에서 남방의 왕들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자, 이제 오늘 본문에 남방, 북방의 왕국이 계속 언급되고 반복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남방은 바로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자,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후에 이집트 지역은 프톨레미가 담당을 합니다. 전체 크게 넷으로 나눠진 지역에서 이 프톨레미가 바로 이 남방 지역을 맡게 되죠. 이집트입니다. 그래서 그 군주들 중 하나는 프톨레미죠. 그의 권세가 아주 대단해집니다. 점점 강력해지죠. 그래서 6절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왕의 딸이, 이집트의 딸이 북방왕에게 가서 화친하더라. 북방왕은 여기서 시리아를 말합니다. 크게 넷으로 나눠진 남쪽, 북쪽에 시리아이죠. 남쪽은 이집트입니다. 이 둘이 서로 화친하리라는 것이죠. 어떤 식으로 화친합니까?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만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자, 바로 결혼을 통하여서 화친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프톨레미 2세, 이 당시 이제 이집트는 프톨레미 2세, 북쪽 시리아는 안티오쿠스 2세였습니다. 근데 안티오쿠스 2세에게 프톨레미가 딸 버니스를 주죠. 그는 둘째 아내가 됩니다. 안티오쿠스 2세의 둘째 아내가 되죠. 그런데 이렇게 결혼해서 서로 화친하고 평화로우면 좋을 텐데 불행하게도 이렇게 딸을 주었지만 안티오쿠스 2세가 죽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렇게 서로 정략 결혼으로 관계를 공고히 하려던 그러한 계획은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되죠. 그러나 7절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서 권세를 받아 북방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 그들을 쳐서 이기고, 자, 이렇게 해서 관계가 깨지면서 다시 북방 왕의 군대를 치러 이 남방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8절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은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이렇게 침략하여서 여러 가지 전리품을 가지고 이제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다. 바로 이것은 프톨레미 2세 때 있었던 일입니다. 프톨레미 2세가 이렇게 하는 것이죠. 몇 해 동안 그가 북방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북방을 점령하고 가져온 후에 이제 전쟁이 얼마 동안 쉬게 된다는 말이죠. 9절 북방왕이 남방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또 잠시 북방왕이 남방 이집트를 치러 왔지만 다시 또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로 간의 전쟁이 크고 작은 전쟁이 계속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10절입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 물이 넘침같이 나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자, 이번에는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3세가 힘을 모아서 이제 남방왕의 견고한성까지, 이집트까지 점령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11절 남방왕은 이집트 왕은 크게 노하여서 바로 크게 노하여 나와 북방왕과 싸울 것이요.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이렇게 남방왕이 다시 반격하자 이 안티오쿠스 3세는 결국 패배하게 됩니다. 12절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 수만 명을 엎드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그래서 안티오쿠스 3세는 패배하고 이제 올라가죠. 13절 그래서 북방왕 다시 올라갔습니다. 돌아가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모아요. 다시 세력을 모아요. 그래서 안티오쿠스 3세가 다시 침공하게 됩니다. 대군과 많은 물건, 많은 물자를 가지고 다시 남방으로 침공하게 되죠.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 남방을 칠 것이요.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여러 사람이 일어나 남방을 친다는 것은 이 남방인 이집트 안에 내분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 사람, 곧 반역자들이 나타나서 이 남방왕이 흔들리게 됩니다. 이집트가 흔들리게 되죠. 더 나아가서 네 백성 중에서도, 그래서 네 백성은 누굴까요? 다니엘에게 주는 이러한 천사의 말이니까 바로 맞습니다. 유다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네 지파 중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바로 이집트의 반기를 들고 이집트에 반역하는 유다인들이 나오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그 뜻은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15절 북방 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합니다. 이렇게 안티오쿠스 3세가 남방으로 와서 다 점령하게 되죠. 그래서 남방 군대 이집트는 그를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주전 198년에 이집트는 안티오쿠스 3세에게 대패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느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자, 그렇지만 이게 영원하진 못합니다. 16절은 이렇게 안티오쿠스 3세가 전쟁에서 이김으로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 모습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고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하지만 그는 이 영화를 계속 이어가지는 못합니다.
17절에 해보니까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렇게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3세가 내려와서 점령을 하고 다 이긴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완전히 승리하지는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뜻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다. 이때 그 세운 전략 가운데 하나가 또 17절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줘. 여기서 그는 프톨레미 5세, 이집트의 프톨레미 5세입니다. 그에게 자기 그 여자의 딸을 줬다. 그런데 보통 이 여자의 딸을 클레오파트라로 보통 보기도 하는데 또 꼭 그렇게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 아닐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 당시 어떤 역사적 배경, 실제 역사를 통해서 그렇게 이제 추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안티오쿠스 3세는 애굽을 점령하면서 또 애굽의 그 여자의 딸 클레오파트라를 보내 결혼하게 함으로 그렇게 완전히 자기의 통치 아래 두려고 시도를 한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완전히 성공하지는 못해요. 그에게 무익하리라, 무익하게 되고 맙니다. 자, 이렇게 된 후에 안티오쿠스는 그의 눈을 이제 이집트에서 그리스 쪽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바로 헬라 지역으로 돌리죠. 바로 18절이 그것입니다. 그가 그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바닷가라는 것은 바로 헬라 지역의 많은 섬들입니다. 그 섬들이 있는 곳으로 돌려서 그 많은 섬들을 점령했지만, 그러나 한 장군이 나타납니다. 바로 스키피오라고는 로마의 집정관인데 이 장군이 나타나가지고 바로 안티오쿠스의 행진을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안티오쿠스는 패배하게 되죠. 패배하게 되면 이때는 어떻게 돼요? 패배한 나라가 전쟁 배상금을 물어줘야죠. 그래서 그 배상금을 구하려고 신전에 들어가서 약탈하다가 죽게 되는 그러한 마지막 최후를 안티오쿠스가 맞이하게 됩니다. 그는 187년, 주전 187년에 사망하게 되죠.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그 다니엘에게 바사 제국 이후에 있을 어떤 역사적인 그러한 내용을 이 천사를 통해 가브리엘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보여주면서 다니엘에게 또 유배 중인 이스라엘에게, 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것이죠. 무슨 희망일까요? 아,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초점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나라와 왕들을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 그들을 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하심을 아주 잘 드러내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어떤 대왕이라 하더라도 그 권세는 영원할 수 없다. 하나님의 그 능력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영원한 권력, 영원한 왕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 다니엘서 이처럼 역사적 사건들이 나오는 것을 보면 굉장히 흥미롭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까 이 세상의 역사에 무관심해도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의 역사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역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역사에 아주 민감하게 관심을 가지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나라를, 역사를 이끄시고 주장하시고 계획 가운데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천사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또한 우리의 개인의 삶, 가정, 교회를 향해서도 하나님은 뜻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가 그 뜻을 알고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역사에 관심을 가지고 또한 우리는 그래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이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도록 우리가 그렇게 헌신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역사를 보아야 하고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의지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 되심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 개인의 역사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가정의 역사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교회의 역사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능력이고 소망이 되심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생명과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깨우쳐 주셨습니다. 세상이 혼란하고 위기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저희들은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모든 나라의 진정한 왕 되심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깨어서 하나님 앞에 서며 깨어서 뜻을 구하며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역사와 나라의 아픔과 고통과 위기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역사 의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걸음걸음이 승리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